제 바르셀로나 꼬꼬맘과 지금 외출 중. 인도 음식 먹으러 왔어요.
También. Aquí tenemos esto, dal palak, pollo rogan josh, arroz
Sí. Sí.
<laughs> 예.
y otra.
Gracias.
Buen provecho.
아, 양이 작긴 하네.
그럼 뭐 치킨 하나 뭐 시킬까?
아, 일단 먹어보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치워줄게.
아니야, 괜찮아. 여기도 이게 있네.
어. 이거 되게 맛있어, 이 토마토. 이거 우리 집에 있는 토마토.
걸려있는 거. 오늘 아침 로이 아니고요. 토마토?
<laughs> 아침 로이지.
<laughs> 나 아스파라거스 진짜 싸다. 아티초크. 저거 저거. 주스. 난리 났구만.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음.
이거 패키지 너무 귀여워.
뭐? 어,
천. 뭐야?
쌀이랑 콩.
아니, 너 반응 뭐냐고.
아, 그럼 어떻게 나? 아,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쪼꼬쪼꼬.
무슨 소리야?
로이야!
우리 로이가 더 이쁘지.
당연하지. 비교할 게 없어.
이거는 그거야. 수영장 갈 때 입는. 이런 거 지금 좋아하지. 이런 것도. 이거는 치즈 조금이랑 채소, 아니 그 과일들.
맛있을걸?
복숭아, 사과, 배. 아, 저기 뭐야. 이것도 맛있겠네. 요거트네. 이건 6개월부터 다. 이건 4개월.
4개월?
4개월. 이거 4 플러스.
빠르네.
이것도 4 플러스. 이건 좀 양이 많은 거.
그러네.
이거는 사과랑 배. 오히려 이렇게 사는 게 싸다. 이렇게 조그만 건 없는 거야? 여기는 너무 좋은 게, 아니야.
저기 있었잖아.
나 힙을 사려고.
어.
여긴 너무 좋은 게 유기농도 이렇게 잘 나와.
그래, 싸잖아.
별로 안 비싸. 너무 커, 이거 다. 따로 이런 거, 조그만 거. 저런 거나 수출해볼까? 초코가루 이런 거?
괜찮지?
유당불내증 있는 애기들 많으니까.
그래. 우리는 너무 한계가 많아.
그래서 우리나라는 잘 먹어, 이거. 싸, 그리고. 블루베리 말린 거, 이런 거. 그런 것도 맛있어. 건과일.
맛있던데 애들 거 한 입씩 먹으면 맛있잖아.
사과즙 김치도.
알지? 처음에는 밍밍한데 시험 이걸로 받아.
맞아, 맞아. 커피 있는
왠지 알아? 우리 고등학교 같이 안 나왔기 때문이지.
아, 그래? <laughs> 어떡해.
<laughs>
우리는 아주.
연어요, 연어? 되게 세분화해서 판다.
그러니까.
빵. 너무 귀엽다.
뭐가?
조금해서.
아, 그래?
그렇잖아. 우리나라 이 정도로 세분화돼 있지 않잖아.
아, 그러니까.
곰표 밀가루가 다지 뭐.
맞아요, 맞아요.
Yes, that's right. 샤프랑.
맛도 있고.
나도야.
근데 vinegar도 엄청 많아.
베이글이 파네? 베이글이 하나 사볼까요?
베이글 좋아하세요?
베이글 엄청 좋아하죠. 블루베리 베이글이 없네요, 그지같이.
디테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저는 양파 베이글이랑 블루베리 좋아하는데 없네요.
플레인 드세요.
플레인 싫어요.
이거 맛있잖아. 바삭, 바삭. 귀여운데?
귀엽지? 이 초코가 많은 그런 느낌? 뭔지 알겠어?
근데 다이제야, digestive야?
다이제. 달라?
아닌데? 너 지금.
달라? 나 약간 지금 좀 약간 졸려. 새끼들 가지고.
그러니까, 그런데.
네?
다이제.
이거 이 시리즈도 맛있다냐?
그래?
이거 국물 빡빡.
아유, 목이 메게 생겼네.
어. 목 맥히면서 먹는 거야.
아유, 아유.
이렇게.
귀엽다. 시에스타 시간이신가 보다.
너무 졸려, 지금. 커피 한 잔 때려야겠으니까. 라이스 크리스피다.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먹으면 바로 돼지 되는.
저, <laughs> 재현아, 스타벅스 가자.
아, 너무 지금.
아, 먹으러 가야겠다.
야, 안 되겠다, 지금. 맛있는 거 진짜 많아, 여기.
얘 귀엽다, 얘가.
잼. 이거 귀엽지?
응. 과일이 한가득이네.
브이로그 오늘 지금 몇 개 건진 거예요, 님이?
아니야, 그냥 하나야.
아, 그래?
하나치야. 안 잘라. 이것도, 이 목소리도 다 들어갈 거야.
지금 이렇게 흔들흔들 하지 말고 좀 프로처럼 잘 하라는 거야.
안 풀어. 이거 같이 쇼핑 with me.
이거는 80% 들어간 거야. 블루베리. 진짜 진한 거야, 맛이.
그렇구나.
김남생?
이거 뭔가 맛있겠다. 무화과.
맛있겠네.
무화과 좋아해. 너는?
나도 좋아해. 왜?
<laughs> 너 졸려 지금?
나 지금 졸려.
가자.
또롱또롱.
뚜로. 그리고 이런 것도 많이 사가잖아, 사람들이.
오, 세상에. 이거 맛있겠네.
우리 젤리 매니아들을 위한.
아, 맛있겠다, 이거.
어? 초코 초코.
저거, 저거.
초콜릿을 미친 듯이 좋아하는 거야, 사람들이. 초콜릿.
이게 한국에 없는 걸 잘 찾아야 되는데 한국에서 안 먹으니까 모르는 거야. <laughs> 뭔지 알지?
그럼 사람들이 파는 것만 먹으니까.
자, 먹고 싶은 거 댓글 달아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네네.
댓글 달아주세요가 아니고 댓글 달아주세요.
달았어요. 별게 별게. 한국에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야, 혜미야, 이거 사봐, 이런 거. 초콜릿 파우더 이런 거. 맛있잖아.
스타벅스 거?
아니, 저기 앞에 있잖아.
<laughs> 스타벅스 거?
아이고. 야, 네스퀵, 야, 네스퀵.
이거잖아. 네스퀵 사줄게, 야. 200원 있어?
아니, 근데 알지, 알지? 이거 한 번 딱 먹고 딱 안 먹고 싶어지는 맛인 거 알지?
어.
여기는 그래도 까까올라스야. 알지?
그건 안 돼요.
이런 거 사서 그냥 먹으면 된다니까? 티카 마살라 이런 거 사서 닭다리 구워서 그냥 섞으면 돼.
마살라.
난 사다가
알겠다고. 아, 오늘 점심 마음에 안 드셨나 보다.
맛이 없었어요, 별로.
아, 임팩트가 없었어. 진짜 킥이 없었어. 그래, 마살라 맛있지. 기억나니?
이거 이렇게 뿌려가지고
그래, 그래. 화이타.
닭고기랑 이렇게 쏙쏙.
맛있지.
그치.
네, 기분이 좋거든요.
아니, 아, 빵 냄새, 빵 냄새.
뭐야?
너무 귀엽지 않아?
응.
내 생크림 이렇게 조금씩 팔아. 얼마나 좋아. 낭비 안 하고.
그래. 얘네는 뭐든 다양해, 뭐든.
아, 진짜 이런 거 수출 한번 해봐야겠다.
까까와. <laughs>
아, 이거 지금이다. 이거 크림치즈. 야, 크림치즈 가지고 뭐 커피 사, 그냥.
어. <laughs> 어.
아침이 너가 맨날 부실하니까 너가. 약간 미숫가루, 스페인 미숫가루 같은 거.
그래, 그거.
뭐.
오르차다.
모르겠다.
어, 귀여워.
왜?
패키지 왜 이렇게 귀여워? 이제 바뀐 건가, 패키지가?
오늘 저녁에 감자칩에 맥주 먹어야겠다. 오늘의 내 저녁.
맥주?
어우, 왕커, 왕커. 2리터 질령 나겠다, 먹다가.
맛있겠다.
아니, 너무 질령 날 것 같지 않아?
뭐가?
2리터? 어?
좋아하는데 왜 질병이
근데 음료는 조그맣게 딱 먹고 마는 게 나은 거 아니야?
아니, 좋아하는데 왜 질병나?
나 안 좋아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언니가 안 좋아하니까 그렇지.
나 먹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커피 코카콜라 해면? 물어본 거야.
아니야.
어, 레몬 코카콜라도 있어. 여긴 뭐가 많지, 그지? 아, 이거 되게 귀엽지, 혜미야.
응. 미,
미니.
미니, 미.
미니 제로코. 근데 설탕이 없는 거야.
근데 원래 콜라 안 먹잖아.
오빠가 콜라를 좋아해.
내가 좋아하는 탄산은 유일해. Cerveza. Cerveza. 모리치. 나 좀 확고한 편.
어?
진짜 패키지 빨이다. 응.
갈까? 이거 릴라에서 뭐 사면 돼.
Yes, yes. 진짜 예쁘다.
맛있는 거 진짜 많지, 여기.
브리, 까망베르. 요즘 가격 많이 내려가지고 한 8,000원 될걸?
싸, 혜미야, 여기 싸. 여기 싸. 싸, 여기. 마실 거면 여기 싸.
아, 근데 나 얘네들이, 아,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아.
이런 거 괜찮다요. 꼬막 어떠심?
그래서 지금 꼬막 사려고. 별로 안 비싸네.
소주?
어, 5유로네.
거기 누웠다.
응? 아니, 블로거 아니야, 유튜버야, 이제.
¿En serio?
응, 이제 유튜버야.
응. 오빠, 구독해.
구독해?